우와, 거기 왜 이렇게
Finish the last ones off, so I can open the trailer.
블라디. 스크 한 마리 센터, 스크 두 마리 센터, 풀프 한 마리 오른쪽.
잡을 수 있나?
지금 뒤에 빡친 거 하나 오는 것은
이쪽에 잡무 때문에
일단 하나씩 따야겠다.
같이 따져 있어.
뭐야, 이거 또 있어. 너무 많아. 아, 돌게. 와, 뭐야. 아, 아쉽다. 칠라에서.
와, 씨.
아, 아쉽다.
까비.
미안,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.
응, 좀 많이 오네.
진퇴양난이었다.
세 마리, 보이는 것만 세 마리인데. 세 마리. 까비.
세 마리. 스크 한 다섯 마리 된 것 같아.
응. 그니까 쭉 뺄 걸 그랬나?
그냥 한 일렬로 나왔으면 괜찮을 텐데.
어,
뒤에도 봉쇄하고, 왼쪽 봉쇄하고, 오른쪽 봉쇄하고, <laughs> 정면 봉쇄하고.
어. 테러도 차단하면서 주네.
와, 겁나 택티컬이었어.
아, 그래도 잘했다.
그래, 괜찮나?
우리 처음 할 때보다 약간 난이도 높은 거 아이가? 전에 서버,
아니, 조금 낮췄어.
아, 그거보다 좀 낮췄어.
어.